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오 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하박국 일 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어제까지 나훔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니느웨는 막강한 성이었지만 자신들의 악행으로 인해 멸망당했고 그동안 압제받던 유다 백성들에게 위로의 말을 선포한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본장에서 하박국 선지자의 물음표는 불의한 자가 번영하고 의로운 자가 고생하는 사회 현실에서 하나님은 과연 정의로우신가 묻고 거기에 대답하는 것이 본서의 목적입니다. 이것은 현대 성도들의 물음표이기도 합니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괴랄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되 잠잠하시나이까. 하박국은 현실의 삶 속에서 악의 세력 때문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죄인은 꼭 벌을 받게 하시는 분이 아니냐고 질문합니다. 하박국 일 장 이 장에서 여호와께서 하박국의 불평스러운 대답을 하셨습니다. 하박국은 바빌론의 첫 번째 침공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일 차로 유배당한 때부터 예루살렘이 함락되기까지 비극적인 시대에 활동하였습니다. 그의 태생이나 신분, 직업에 관해서는 전해지는 바가 없습니다. 하박국보다 앞서 활동했던 선지자 호세아는 이스라엘 민족의 심판을 불의한 세력인 바벨론에게 맡기신 하나님께 의문을 제기하고 절규하며 항의한 선지자로서 유명합니다. 그러나 하박국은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굳건한 믿음으로 민족의 아픔을 끌어안고 인내하면서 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하박국은 선민 이스라엘이 겪고 있는 고통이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도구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심판하시는 것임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탐욕스럽고 포악한 바벨론에게 응징하실 것이라고 선언함으로써 참담한 역사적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도록 격려합니다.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하박국의 말은 훗날 사도 바울에게 커다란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본문에서 하박국은 두 번에 걸쳐 정의로우신 하나님께 항변합니다. 그의 항변과 하나님의 답변을 음미하면 하박국이 불법과 폭력이 난무한 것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주의 율법이 멸시당하고 정의가 땅에 떨어졌는데도 언제까지 침묵하려고 하시느냐고 묻자 하나님은 두고 봐라. 내가 바벨론을 도구로 삼아 그들의 죄악을 응징할 때가 멀지 않았다며 그때가 되면 그들은 설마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하실 줄이야 하며 놀랄 정도로 무서운 징벌을 받을 것이라 하였습니다. 하박국이 또 말도 안 됩니다. 설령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지었기로 어찌 악인을 통해 의인을 심판하시려 하십니까? 그것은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죄악을 방관하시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다시 한번 하박국에게 아니다. 바벨론은 나의 도구일 뿐이다. 바벨론의 압제는 내 백성에 대한 심판이며 그들의 고통은 반드시 끝나는 날이 있을 것이라 대답합니다. 물론 바벨론의 죄악도 그냥 내버려두지 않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의인은 그날이 오기까지 나의 정의가 승리할 것을 믿으며 살아야 할 것이라 하셨습니다. 지나간 세대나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나 선한 자와 악한 자를 하나님은 분류하셨지만 생활 자체에서는 그 어떤 차별도 없으신 것 같다라는 느낌을 우리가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악인은 그 악행에 대한 심판을, 의로운 자는 그 의로움에 대한 상급을 반드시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세상에서 악인이 많은데 하나님이 방관하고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하나님은 악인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영역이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상고하며 기도하며 묵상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박국 일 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박국 선지자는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궤휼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인데 왜 악인을 징벌치 않고 침묵하시느냐고 항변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하박국 선지자의 마음으로 살았는지 뒤돌아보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은 교만과 탐욕과 불의에 대하여 악인들의 심판이 예비되었으므로 주께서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 세상 끝을 설정하셨다고 가르쳐 주셨사오니 불의와 불법이 난무하는 사회 속에서 불의한 일을 멀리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는 자들로 세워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